너는 도심 번화가 특성도 없고 뭐 어리버리 모든 게. 어메. 서울, 서울에다가 도심 번화가, 번화가 일, 일차적으로 나왔죠. 지금 현장 상황이 다중, 사람들이 다중 지금 상황이잖아. 그래 안 그래? 이태원은 똑같잖아. 어? 할로윈 축제 어저께. 아, 근데 삼, 삼십일 일 날 뭐 했어요? 시월의 마지막 뭐 노래 불렀어요? 응.
집에 있었는데요.
아, 집에 있었어? 뭐 했어? 술 마셨어?
삼십일 일이요?
어.
뭐지 아니요?
어제 보니까 과제했어. 과제했어? 이 불쌍한 청춘들. 니너 뭐 했어? 뭐라도 했겠지?
스터디.
어떡해. 진짜 불쌍해, 여러분들. 이번만 참자. 내년, 그러지? 할로윈에 뭐네? 어, 내년에 신나게 놀아. 이태원 가서. 어, 진짜 그건 나쁜 데가 아니야, 이 사람아. 거기가 즐겨. 여러분, 그러라고 공무원 시키려고 내 난리 치는 거 아니야. 가서 즐기라고. 놀지도 모르는 불쌍한 인간들, 진짜. 진짜 여러분들 불쌍해. 자신들은 모르지? 아휴. 자, 서울 도심 번화가. 그죠? 일단 번화가라는 데는, 그죠? 이동기가 많다는 얘기잖아요. 근데 거기서 노관호 칼 들고 달려다니면 어떡해? <laughs> 지하철하고 똑같잖아요. 그죠? 지하철, 다, 사람 다중, 거기서 칼 들고 앉아있으면 어떡해? 그죠? 이 상황들, 이 지금 현장 상황 잘 봐야 된다는 거야. 여기 소명이 나와야 되지. 자, 갑이. 자, 이제 칼. 그죠? 이건 거의 이상 범죄자 형태죠? 그죠? 묻지마 범죄라고 했고, 지금 이상 범죄라 하죠? 그죠? 갑이 칼 들고 뭐라고 해버려? 나 오늘 살인할 거야. 이제 별꼴 다 나와버렸죠? 살인 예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거 처벌법 강화된 거 나왔죠? 그렇지? 법 강화됐어. 그 다음, 이 소리를 듣고 노관호가 배회하는 얘를 보고, 갑을 보고, 신고자 노관호가, 그죠? 이제 신고를 했죠. 신고하는데, 이 신고하는 모습을 갑이 보고 노관호에게 다 쫓아가. 노관호가 도주를 하게 되죠. 도주하는 과정에서 통화가 끊어졌어요. 어? 그래서 경찰은 신속하게 노관호의 핸드폰 위치 추적해서 현장 출동했죠? 출동했고요. 출동했고요. 음. 그래서 주변 탐문하는 과정에서, 탐문 과정에서 갑을 먼저 찾았죠? 갑을 찾았죠? 어? 발견했어. 자, 갑을 발견했는데, 자, 어서 현장 출동한 경찰이라면 갑을 첫 번째 어떻게 진정시킬래? 진정. 다음 두 번째 사태 해결. 어떻게 해결할까 이 상황을. 그죠? 자, 삼 분간 말해보세요. 발표해보세요. 이 얘기입니다. 뭐 이렇게 정신사나워. 문제 융합이라는 게 느껴져요? 하나가 아니라 생 머리 아프게 나버렸어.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제 여기서 딱 이 문제 접하게 되면, 그럼 도심, 서울 도심 번화가, 그럼 이태원이던 기존의 기출문제 보면은, 그죠? 도심 번화가에서 어떤 범죄 발생 특성들이 있었다겠죠? 그죠? 주변에 사람들이 많다는 얘기예요. 시민들이. 그러면 이거는 이 차 피해자가 될 시민들이 많다는 얘기죠. 그래, 안 그래요? 이 특성을 가졌다는 얘기죠? 그지? 문제 해결, 문제 해석 잘하랬어. 문제 잘 들으라겠잖아. 자, 여기에다가 식칼 들고 이제 예고, 범죄 예고 나와버렸죠? 그래서 살인으로 해서 칼 들고 있어 버리죠. 칼 들고 있어 버려. 내가 칼 없이 그냥 오늘 살인할 거야 하는 거하고 칼 들고 살인할 거야 전혀 달라져 버리죠. 그죠? 그러면은 대개 이거는 시급하고 위험하고 또 돌발성, 이게 뭔지 다 몰라 버리죠? 그죠? 되게 불안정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들을 우리는 이상범죄자라고 어떤, 그죠? 이분은, 이분은 온전치 않다는 거죠? 그죠? 판단력이 올바르지 않아. 근데 노관호가 이걸 보고 신고했는데, 신고자, 이제 신고 그렇다 치고, 신고를 했는데 그렇다 치는데, 갑이 노관호를 보고 추적을 해버렸죠. 그죠? 칼 들고 추적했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래, 안 그래요?